저희 집의 주방입니다. 뭐 주방도 좀 아담한 편이에요. 원래 들어가는 싱크대 위치에서 조금 더 빈 공간이 있어서 싱크대를 제가 좀 확장을 좀 했고요. 아, 그리고 싱크대도 제가 만든 싱크대입니다. 이렇게 처음 보신 분들은 싱크대까지 만들 줄 아냐면서 되게 이렇게 놀라면서 물어보시는데, 사실 싱크대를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제가 싱크볼이랑 수전까지 직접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구입을 해서 문 달린 커다란 장을 만들어서 싱크 부품만 안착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크기가 커서 어려움은 있지 만드는 구조나 소품 만드는 거랑 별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도 싱크대 쪽은 제가 완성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지금도 조금씩 만들고 있고, 지금 이쪽에 보이는 뭐 밥통이랑 에어프라이어가 아래 놓여져 있는 부분도 한번 조만간 만들어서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만들 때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이 상판인데, 부모님 집이 상판의 어떤 마감을 제가 잘 못해서인지 물 가까이 있는 부분은 곰팡이가 좀 나더라고요. 어떤 그런 거를 겪었기 때문에 제가 요번 제 싱크대에다가는 상판 위에 레진을 두껍게 올렸어요. 지금 이 년 동안 써본 바로는 뭐 곰팡이 전혀 없고, 뭐 저도 설거지할 때 물이 좀 많이 튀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꽤 쓸만합니다. 일 층은 이렇게 어, 저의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런 계단으로 올라가 보면 바로 위에 앞에 보이는 게 화장실 전실입니다. 이 공간은 생각보다 좀 크게 좀 만들어지게 됐고 최대한으로 활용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나중에 충분히 잘 활용이 될 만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 방이 두 개, 하나는 작은 방, 큰 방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이 큰 방을 제가 저의 침실과 작업실로 쓰고 있습니다. 침대는 헤드 부분을 옆으로 빼서 옆쪽에 필요한 물건들을 이것저것 놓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저쪽에 조명하고 시계랑 적외선 찜질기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또 앞쪽으로는 이 방의 공간을 좀 활용해 보려고 파티션식으로 짰어요. 그래서 그 안에다가 티비를 육십오 인치를 설치해 놨는데, 아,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공간입니다. 놀러 온 사람들은 티비가 너무 커가지고 놀래고 또 제 침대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놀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티비 뒤쪽으로 가면 또 여기도 방 사이즈와 어울리지 않게 커다란 일 인용 소파하고 굉장히 큰 저의 컴퓨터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은 일부러 밖에 창문이 보일 수 있도록 높이 만들었어요. 이 미터가 좀 넘습니다. 사실 이 테이블을 만들 때는 아, 이건 너무 혼자 쓸 건데 너무 오버해서 크게 만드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하긴 했지만, 아, 사용해보니까 뭐 더 커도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 위가 매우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되게 마음도 편하고 전체적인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집을 대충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혼자 살기에는 만족을 넘어서서 지금까지 이 년 동안은 굉장히 완벽한 집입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제가 부모님 집에서 부모님 가구를 어떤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가구들이고 또 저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가구들이다 보니까 사이즈나 재질이나 뭐 컬러나 이런 것들은 제 맘대로 결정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일 층 거실 보시면 벽 색깔이 굉장히 어둡거든요. 이것도 다른 사람들이 본다면 뭐 이렇게 집안을 검정색으로 칠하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심지어는 페인트 가게 아저씨조차도 아, 이런 건 집에 칠하는 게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집 같지 않은 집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뭐 말이 좀 안 되지만 어쨌든 저희 집에 들어오신 분들은 일반적으로 보던 컬러랑 배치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 들어와서 기본적으로 하는 말들이 어, 집 같지 않다. 여기는 바로 영업하셔도 되겠는데요. 뭐 혹은 제 지인들은 게스트하우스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제 생각에 집은 그냥 단지 밥 먹고 잠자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머무는 공간이잖아요. 최대한 어떤 개성을 살려서 꾸며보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많은 분들께서는 일반적으로 틀에 박혀있는 가구의 배치라던가 혹은 사이즈나 컬러가 어 좀 정형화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요. 집 안은 밝은 흰색이어야 되고 조명은 아주 밝아야 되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하얀색 조명을 밝게 켜놓죠. 저는 가급적이면 간접 조명과 노란색 등으로 바꿔놓고 있는데 일단 조명만 바꿔도 분위기가 달라지고요. 무조건 저희 집처럼 이렇게 검정색으로 칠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개성을 살려서 이색적으로 꾸며놓으면 그냥 밥 먹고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고 있고 싶은 공간으로 바뀌게 돼요, 집이. 그래서 집에 있는 게 좋고 정말로 밥만 먹고 잠만 자더라도 그 만족감이라는 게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집은 최대한 개성 있게 남들의 통념적인 생각을 버리고 자기 생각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저희 집 영상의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들에서는 이곳을 조금씩 꾸며나가는 컨텐츠를 갖고 조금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음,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